난구라고 불리는 배치들 가운데는 사실 큰 기술이 필요 없이 수구의 진로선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 풀어낼 수 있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익숙하게 연상시키는 진로가 아니기 때문에 누군가 치는 모습을 본 뒤에 진로를 그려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나 고수들의 많은 경기를 보는 것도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거죠. 뒤돌려치기 등 다른 선택을 할 경우에 득점 확률이 떨어지거나 키스 등 고려할 사항이 많을 때 선택할 수 있는 것이 2쿠션 걸어치기인데요. 2쿠션 걸어치기 시스템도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런데 2쿠션 걸어치기 방식에서 특정 지점을 통과하는 기준 라인을 수구의 위치에 따라 알고 있다면 득점 확률이 높은 건지 아니면 가능성이 낮은 건지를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이른바 중앙 100 시스템을 응용, 확장하는 것입니다. 3팁 회전력을 주고 당구대 정중앙에 적구가 위치했을 때 5 and a half 수치 수구수 100에서 출발을 하면 적구에 걸어치기가 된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반칸씩 이동을 하면서 80, 65, 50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 기준을 토대로 여러분의 회전과 볼의 스피드의 차이에 따라서 여러분의 수치로 바꿔도 되겠죠. 일반적으로 나머지 구간에 있을 때는 1쿠션 장축 코너의 흰색 포인트를 기준으로 하면 큰 차이가 없지만 정중앙에 있는 적구의 경우 1쿠션을 장축 코너의 흰색 포인트가 아닌 포인트보다 더 깊숙한, 말 그대로 코너를 향해서 바라보고 수구를 빠르게 보내줘야 한다는 걸 쳐보시면 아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회전력과 평소 스트로크 속도에 맞춰서 기준점을 잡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같은 기준점을 알아두면 편한 곳은 어디일까요? 중앙 포인트를 기준으로 장축에서 한 포인트씩 내려와서 장축 2포인트 중앙까지, 그러니까 초구의 볼을 세우는 곳까지 알아두면 응용할 때가 많습니다. 장축 3포인트의 중앙과 반 포인트 옆, 양옆 수치는 100, 70, 55입니다. 수구수 100과 70 그리고 55에서 3팁 회전을 주고 수구를 보내면 2쿠션 이후에 적구가 맞는 선입니다. 이번에는 한 포인트 더 내려서 장축 2포인트로 볼을 놓고 치면 수치는 60, 40, 30으로 변합니다. 복잡한 것 같지만 사실은 그리 복잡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이 이 수구를 기준으로 3팁 회전을 주고 구장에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적구를 맞은 수구는 입사 반사각에 의해서 자연각 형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떤 경로에 있는 볼이 득점이 되는지 한두 번만 쳐보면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볼을 칠 때는 평소 여러분이 치는 속도와 회전량과 일정하게 줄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수구의 속도를 과도하게 변화시킨다든가 아니면 회전을 칠 때마다 다르게 준다면 수구가 당연히 다른 진로로 진행이 돼버리겠죠. 그렇다면 사례를 한번 볼까요? 1적구는 2포인트의 중앙에서 반 포인트 옆에 있습니다. 2적구는 3포인트 옆으로 한 포인트가량 떨어져 있는 형태이죠. 1적구, 수구가 1적구를 two bank 이후에 맞으면 걸어치기로 자연스럽게 득점이 되는 라인에 있습니다. 당구대 중앙 2포인트에서 반 포인트 옆에 있을 때 수치는 60이라고 했습니다. 2포인트의 중앙, 그러니까 초구를 놓는 상대 수구의 위치죠. 중앙의 위치는 40. 다시 반 포인트 이동을 하면 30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1적구의 수치는 현재 60에 있습니다. 수구수 60에서 3팁 회전을 주고 수구를 1쿠션의 장축 코너 흰색 포인트를 향해서 보내주면 수구가 1적구를 맞고 3쿠션 맞은 뒤에 이렇게 득점이 됩니다. 1적구는 수구수 55에서도 득점이 가능합니다. 5.5 시스템에서 수치를 5를 늘릴 때는 1쿠션의 코너의 흰색 포인트가 아니라 코너의 흰색 포인트보다 더 깊은 곳에 수구를 보내면 쿠션의 반발력, 코너 반발력으로 인해서 수치가 5 정도가 확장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수구수 55에서 칠 때는 코너 깊숙이, 그리고 수구수 60에서 칠 때는 1쿠션 코너의 흰색 포인트를 향해서 보내주면 이처럼 득점이 됩니다. 이번에는 1적구가 당구대 정중앙 4포인트 라인에서 반 포인트 왼쪽에 있습니다. 정중앙 포인트의 수치는 100에서 시작을 해서 반 포인트씩 이동을 하면 80, 65, 50이라고 했습니다. 이 경우에 1적구의 수치가 80에 해당되는 곳에 지금 있는 거죠. 1적구는 5포인트에서 1포인트가량 떨어져 있습니다. 수구가 1적구를 바깥쪽에 맞으면 회전력에 의해서 3쿠션에 맞고 자연적으로 득점이 되는 배치입니다. 강하게 칠 필요가 없고 편안하게 1쿠션 장축 코너의 흰색 포인트를 향해서 수구를 3팁 회전을 주고 보내주면 득점이 됩니다. 사실은 적구 위치에 따라서 수구수의 수치를 외우는 방식이어서 5.5 시스템을 알고만 있다면 여러분이 더 많은 기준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연습을 하면 더 많은 기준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나 너무나 많은 지점을 모두 외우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우선 이렇게 핵심 포인트만 외워서 기억하고 그 라인을 기억하는 겁니다. 이 기준선을 알아둬야 하는 중요한 이유는 또 있습니다. 빈 쿠션치기나 볼 퍼스트를 할 때 1, 2 적구가 수구의 진로선에 걸려 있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정확한 수구 진로를 모른다면 대회전 형태의 공략을 했을 때 이 쿠션 이후에 수구가 적구를 건드리면서 득점에 실패하기 때문입니다. 볼 퍼스트도 마찬가지죠. 따라서 수구의 정확한 진로를 알아야 실수 없이 득점에 성공할 수 있고, 만약에 수구가 이 쿠션 이후에 이 적구를 건드리고 갈 것 같으면 다른 선택, 다른 초이스를 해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현재 수구는 40에 있습니다. 5.5 수치죠. 대회전으로 칠 경우에 5쿠션 이후에 1적구를 맞고 자연스럽게 득점이 되는 배치입니다. 문제는 수구의 진로선상에 이 적구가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는 겁니다. 물론 3쿠션 지점을 정확히 알면 코너 2쿠션을 기준으로 해서 3쿠션까지 큐로 연장선을 그려보면 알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판단이 어려울 때 이렇게 당구대 포인트 지점을 외워두고 있으면 해당 지점을 통과하는지 금방 알 수가 있는 거죠. 알고 치는 것과 모르고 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가 되겠죠. 또한 제각 돌리기에서 3쿠션 지점과 4쿠션 지점의 연장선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데도 매우 유용한 기준이 된다는 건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키스를 뺄 때도 당연히 좋은 기준선이 됩니다. 이 같은 중앙 100 시스템에 응용을 할 때 참고할 사항입니다. 해당 지점의 수치가 예를 들면 40 또는 50 또는 60이라고 했을 때 수구가 이 수보다 높은 곳에서 출발할 때 수구의 진로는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50에서 1쿠션 장축 0을 칠 때와 수구수 70에서 1쿠션 20을 칠 때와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당연히 수구수 70에서 20을 쳤을 때는 2쿠션 이후에 3쿠션으로 향하는 진로는 50에서 코너 흰색 포인트 0을 쳤을 때와는 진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수구가 맞는 이 쿠션 지점을 수구의 출발점으로 본다면 입사 반사각에 의해서 3쿠션 지점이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기본 수치에서 칠 때보다 조금씩 볼이 짧게 진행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연습을 할 때 함께 참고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득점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당구는 기억의 스포츠입니다. 또한 당구대 해당 지점의 포인트를 알고 있다면 이번에는 연습을 하실 때 수구의 속도 변화를 주면서 1적구를 맞고 난 뒤에 수구가 어느 정도 밀리고 3쿠션 이후에 수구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까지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two bank 이후에 1적구를 맞은 수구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정확히 이해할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수구와 맞은 1적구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면서 키스가 빠는지 등등 여러 가지 진로 변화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연습을 하나만 하지 마시고 기준점이 확실히 정해졌다고 하면 구장에서 같은 볼 배치를 두고 반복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깨닫는 것이 많아질 겁니다. 3쿠션은 즐겁습니다. AHA 3쿠션입니다.